안녕하세요. 천연김치식해 김월랑입니다. 오늘은 가자미 밥식해 첫 번째 순서로 가자미 담, 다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듬는 겁니다. 제가 어제 여기서 쭉 빼내서 올라온 가자미입니다. 이거 또 다듬어서 제가 오늘 첫 번째 순서로 다듬는 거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자미 밥식혜를 다른 분하고 좀 다르게 하거든요. 다른 분들은 그 따듬어서 바로 비늘 치서 바로 이렇게 썰으시는데, 저는 그거 하거든요. 살짝 살짝 말르거든요. 살짝 말르는데 그 껍질만 살짝 마르도록 제가 해서 밥식혜를 담그거든요. 가자미도 요 날개 부분을 잘 잘라야 되거든요. 깨끗이 잘라야 되거든요. 요 날개 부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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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거든요. 그래 요렇게 요 부분이 요렇게 깨끗해야 되거든요. 요 부분이 요 부분이 깨끗하게 다듬어져야지. 이렇게 깨끗하게 다듬어져야지 씻기도 좋고 또 비린맛도 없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가자미는 살이 살짝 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엿기름 들어가면 뼈가 삭히는 성질도 있지만 횟대하고 틀리는 게, 가자미는 살짝 제 입맛에는 살짝 그렇게 어, 빼독 말라놓은 게가 좀 낫, 낫더라고. 삐득하게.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 보면 그 가자미를 살짝 삐득 말려서 썰어서 회 무쳐 먹듯이 막 무쳐 먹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예전 저희 엄마도 가자미 밥 식혜 담글 때는 그냥 생물로 안 담그고 살짝 삐죽 말라서 담그더라고요. 아무래도 햇빛에 말르면 또 태양에 말르면 좀 좋다 하면서 엄마, 우리 엄마가 그래 말하긴 했는데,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서 가자미 껍질만 살짝 마르도록 하지 많이 말르진 않아요. 가자미 밥 식혜는 그 해떼기보다가 좀 아무래도 가자미가 비린 맛이 좀 더 있거든요. 그래서 비늘을 곱게 쳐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게 가자미 다듬으면서 제 글에 대한 얘기를 좀 하자면, 제가 요즘은 즉석글을 많이 올리잖아요. 즉석글이 진짜 바로 즉석글이거든. 제가 얼마 전에 산에 갔다 오다가 글이 생각나서 아, 집에 가서 써야 되겠다 이래 생각했더니 집에까지 오니까 그럼 잊어버리더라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산에 올라가다 생각나면 생각나는 대로 그 즉석에서 영상 속에서 바로 찍거든, 찍으면서 글을 바로 남기거든요. 남겨서 이제 메모 형식으로 그다 글을 남겨놓거든요. 그 딱히 제가 뭐 글을 써서 이래 즉석글이라 하는 게 아니라 가, 뭐 걸어가다 순간 떠오르는 악상에 글, 글에서 바로 제가 영상으로 바로 남기거든요. 메모, 메모지도 없고 그래서. 그래서 즉석글이라 하고 제가 제 나름의 이제 방식으로 즉석글이라고 남기는 거지. 뭐 그래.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긴 하거든요. 남들이 하지 않은 그거지만 그 제가 그래 놓고 집에 와서 이렇게 읽, 들어보면은 아, 또 괜찮기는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리거든요. 제가 뭐 글을 딱히 배우진 않았어요. 제가 처음에 글 쓸 때는 이게 글 그 구성이 이렇게 마무리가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제가 제가 수성구에 시집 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범어 도서관에 가면 좀 가깝거든요. 지하철 타고 금방 가거든요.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 범어 수필에 한 강의를 신청했다가 한 세 번 들었거든요. 세 번 듣다 보니까 그 글이라 하는 거 들어갖고 되지도 않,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바쁘다 보니까 아침 일찍 갔다가 뭐 오니까 제대로 듣지도 못하고 그래서 아 그냥 막 내 생각대로 써야 되겠다 싶어갖고 한 두, 세 번인가 들어, 강의를 듣고 제가 그 다음부터는 제가 쓰거든요. 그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그냥 정리해서 제가 그냥 제 글을 쓰다 보면 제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연극이라 생각하고 이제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저 시골 가서 한번 놀다가 다시 또 여기 온다 생각으로 글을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서론은 조금 짧고 결론도 조금 짧은데 본론이 조금 길게 그렇게 쓰거든요. 제가 뭐 시인 수필가처럼 글을 생각해서 아, 오늘 글 써야 되겠다 이런 글이 아니기 때문에 좀 정갈하지 않을 수 있지만 또 살아가는 삶의 글이니까 한 번씩 보신 분들도 또 뭐 재밌어 하신 분도 있고 안 재밌어 하신 분들도 있지만, 얼마 전에도 우리, 우리 아저씨 저거 남편분 선배님이 와서 가더라고. 제가 울진 사람이잖아요. 울진이란 이게 정서상 산과 바다와 이렇게 공존해 있잖아요. 그래, 글에 대한 이제 소재가 많잖아요. 그런 정서가 좀 울진 사람들은 좀 남아있다고 하면서 그분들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모든 소재가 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울진 고향 뭐 반촌에서 어촌에서 지금 도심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소재가 좀 많다고 봐야 되지.
그런 정서가 많이 중요하잖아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예전 내가 어렸을 때 컸는 그 환경을 생각해서 글을 쓰게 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 제가 뭐 수, 시인 수필가 돼야 됐다 이렇게 하고 글을 쓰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냥 뭐 처음에 제가 밴드를 하면서 음식 사진만 올리다가 그 다음부터 이제 아, 음식 사진만 올리니까 너무 식상하다 싶어서 글도 올리고 그렇게 해서 지금 이걸 그러다 보니까 또 블로그를 하게 되고 또 블로그 하다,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유튜브를 하게 되잖아요. 유튜브는 또 영상을 올려야 되니까 제가 글을 써서 올리지 못하니까 제가 써놓은 글을 뭐 엄마와 딸에서 시리즈는 제가 지금 뭐 십삼 편까지 읽어 올려놨는데 그거는 제가 저 엄마하고 제하고 이제 살아오면서 있었던 이야기 같은 거 엄마와 딸 시리즈로 제 엄마 기억으로 써놓는 거고, 그래서 제가 저녁에 퇴근하면 집에 가서 제가 한지를 그리, 걸어놓은 그림을 더던져서 이렇게 올려, 영상을 올려놓긴 한데 간간히 음악도 넣고 이랬는데 꽃 그림 같은 거는 제가 뭐 꺾어서 꽃꽂이 안, 안 한다면은 그 올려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즉석글을 해보니까 너무 괜찮다 싶어서 제가 즉석에서 글을 써서 간단간단하게 글을 읽어서 그냥 꽃을 예쁜 꽃을 소개를 하면서 글을 더던져서 넣어놓는 거죠. 풍경도 그렇고 그렇게 제가 그랬습니다. 뭐 오늘은 무슨 글을 써야겠다 이런 건 없고, 오늘 아침에도 제가 선인장에 꽃망울이 맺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세, 햇살이 살짝 비치길래 너무 예뻐서 제가 즉석글을 남겨놨거든요. 제가 지금 가자미를 따듬다 치면 예를 들어서 가자미에 대한 글을 쓴다 이러면 탱글탱글한 식감이 입맛을 자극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이제 시작하는 거지. 음식 글도 마찬가지거든. 제가 음식 하다가 생각나면 이제 바로 써놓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제 집에 가서 저녁에 보고 이제 정리해놨다가 이제 올리고 그러거든요.
그 탈고하고 중간중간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뭐 글 쓰는 사람이 아니고 음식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렇게 정갈하게 하지는 못해요. 요거도 울진에서 작년에 저, 저번에 가져왔는데 이렇게 어제인가 가져왔는데 저번에가 아니고 어제 살이 아직 되게 햇감 정도 되거든요. 햇감. 햇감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이런 햇감으로 되고 싱싱한 걸 해놔야지만 식혜가 맛이 있거든요. 그 요게 비린 맛이 없다고 싱싱한 게 좀 비린 맛이 덜 없고 덜 하고 그래서 제가 요, 요렇게 하고 또 제 소스를 넣기 때문에 거의 비린 맛을 잡아서 제가 하는 거죠. 저희 어렸을 때는 거의 생선을 약간 빼덕 말라서 졸아 먹었지 생물은 매운탕 아니면 잘 안 졸아 먹었거든요. 저희 집에서는 그랬거든요. 가자미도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약간 삐덕 이렇게 껍질만 살짝 말랐을 때 그 뭐 썰어서 무쳐 먹기도 하고 살 발라서 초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 때로는 구워서 어, 장작불 피운 그 숯불에다 구워서 드시기도 했지만 그렇게 많이 잡쌌어요. 생물보다가는 빼덕 말린 걸 많이 해 먹었어요. 저희 엄마가 계실 때는 항상 이때쯤 되면 제, 저희 남편이 식혜를 좋아한다고 저희 엄마가 보내주거든요. 또 거의 저희 엄마가 저희 집에 많이 오셨고 그랬는데 그 제가 한 번은 저희 엄마한테 물어봤거든요. 엄마 이거 가자미는 왜 이렇게 말라서 하는데? 그러니까 그래야 맛있잖아. 비린 맛이 덜하고 그리고 오래 놔놔도 식혜가 안 무르지 않고 좋다 이러더라고요. 그 그때 기억으로 제가 저도 살짝만 요게 속살 가자미 살은 연하잖아요. 껍질도 살짝 연한데 요 껍질 부분만 살짝 빼덕 말려서 제가 이렇게 해요. 제가 나중에 또 말려서 썰을 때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이건 오늘 제가 이제 따듬는 거 하면서 이제 제 글에 대한 설명도 좀 하고 그랬습니다.
글은 그렇더라고요. 제 마음에 우러서 우러나는 마음을 전달하는 거지 뭐. 내 느낌이 이렇다는 걸 전달하는 통로라고 보시면 되지. 제가 뭐 유명한 사람들처럼 뭐 시인처럼 그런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고, 제 느낌으로는 아, 이게 글이라 하는 게 내 마음을 전달하는 통로구나 이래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요것도 하나하나 따듬어야 되니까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밥식혜가 하는 과정도 여름은 걸리지만 가자미가 제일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따듬어야 되지요. 또 살짝 삐죽 말라야 되지요. 썰어야 되죠. 그렇잖아. 말르는 게 그거 말르는 농도를 잘 맞춰야 되거든요. 농도를. 어느 정도 말라야 되나 하는 그 농도가 있거든요. 제가. 쟤는 감으로 하는데 시간 계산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뭐 감으로 하는데 그게 어느 정도 말르는 따라서 맛이 약간 틀려지더라고요. 제가 만드는 양념이 이제 가자미 밥식혜가 이게 약간 삐죽 말른 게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자미는 또 뚝배기하고 무를 섞을 때 물 빼는 농도도 좀 틀리거든요. 이거는 살짝 말른 거기 때문에. 처음에 제가 이 밥식혜 할 때는 처음 시작했는 건 제가 요리학원을 가게 됐거든요. 자격증 따로. 근데 새벽에 이제 가야 되고 점심을 남편 혼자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밑반찬 해놓는다고. 저희들은 집에는 밑반찬을 거의 바로바로 즉석에서 해먹지 밑반찬을 잘 해서 놓고 먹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이거 식혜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담아놓고 이제 학원에 간다고 하, 하루는 이 가자미를 사갖고 한번 해, 해놔봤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맛있다 하면서 그러길래, 또 우리 언니도 한번 놀러 왔다가 맛있다 그러길래 제가 자꾸 고기 밥상에 내게 됐거든요. 그 전에 아마 우리 엄마가 할 때는 엄마가 하니까 제가 할 줄 몰라갖고 우리 엄마가 하니까 고기 밥상에 내도 맛있다 이러긴 해도 제가 해보기는 그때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리저리 뭐 자꾸 고객이 사, 사가지고 판매합니까? 뭐 물어보고 그래서 제가 아 그러지 말고 제가 이참에 울진 전통 음식으로 가자미 밥식혜하고 밥식혜하고 김치를 제대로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연구해갖고 이렇게 판매하게 됐어요. 그 제가 처, 지금은 유튜브를 하지만 밴드하고 블로그 보면 제 울진 전통 밥식혜라는 이런 설명을 많이 글로서 많이 남겨놨거든요. 그때는 제가 영상을 찍을 생각을 안 하고 그 사진만 찍고 글로서 남겨놨거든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제가 즉석글을 남기고 되고 이제 영상을 찍고 올리되고 이래야 되지. 제가 이거 이 까자미 이렇게 따듬다가 글도 한 번씩 소개하는 건 제 글이 그렇다는 걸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지. 생선으로 하는 반찬은 제가 저희는 저는 그냥 생물은 매운탕 끓이고 빼덕 말른 거를 조림을 많이 해 먹잖아요. 그 양념을 넣을 때 순서가 있더라고. 어떻게 넣을 때는 살이 안 퍼지게 하는 그게 순간이 있더라고요. 그 쟤는 고객들이 매운탕을 가져가면서 집에서 어떻게 끓여요 물어보거든요. 그 저는 처음부터 간을 하지 않고 끓이다가 중간중간 파도 넣고 뭐 마늘도 넣고 이거 엮는 순서가 있다 하면서 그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이 까자미 밥 식혜도 마찬가지잖아요. 따듬어 갖고 또 말려서 숙성해 갖고 좁쌀 넣고 또 숙성하고 그래 이제 무 섞고 몇 번의 과정을 거쳐야 되잖아요. 식혜나 김치나 별반 차이는 없는데 식혜가 좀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죠.
감사합니다. 천연김치 식해 김월랑이었습니다. 가자미 밥식해 첫 번째 순서 다듬기여서 제가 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